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십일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
하솔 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 왕 요밥과 시므론 왕 악삽 왕에게 전가를 보냈습니다. 또 북쪽의 산지, 긴네롯 남쪽 평지, 골짜기, 서쪽의 돌의 높은 곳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사람들, 아모리 사람들, 헷 사람들, 브리스 사람들, 산지의 여부스 사람들, 미스바 땅의 헤르몬 아래에 사는 히위 사람들에게도 전가를 보냈습니다. 그러자 그들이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는데 그 사람들이 많아서 바닷가의 모래 같았습니다. 말과 전차도 대단히 많았습니다. 이 모든 왕들이 약속된 장소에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합세해 메롬 물가에 함께 진을 쳤습니다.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라. 내일 이맘때 내가 그들 모두를 죽여 이스라엘에 넘겨줄 것이다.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전차를 불로 태워라. 그러자 여호수아는 그 모든 군사들과 함께 메롬 물가에 있는 그들을 급습해 덮쳤습니다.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습니다. 이스라엘은 그들을 치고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임과 동쪽 미스바 골짜기까지 쫓아가 한 사람도 남김없이 그들을 쳤습니다. 여호수아는 여호와께서 지시하신 대로 행해 그들의 말의 뒷발 힘줄을 끊고 전차를 불로 태웠습니다. 그때 여호수아가 돌아와 하솔을 점령하고 그 왕을 칼로 쳤습니다. 이전에 하솔은 이들 모든 나라의 우두머리였습니다. 그들은 그 성의 모든 생명을 칼날로 쳐서 진멸시켜 숨쉬는 것이라고는 하나도 남지 않았으며 하솔을 불태웠습니다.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대로 이 왕들의 모든 성과 그 모든 왕들을 점령하고 그들을 칼날로 쳐서 진멸시켰습니다. 그러나 언덕 위에 세운 성들은 하솔 외에 이스라엘이 하나도 불태우지 않았습니다. 여호수아는 오로지 하솔만 불태웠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들에서 전리품과 가축들을 빼앗고 사람들은 숨쉬는 것 하나 남겨두지 않을 때까지 칼날로 쳐 죽였습니다. 여호와께서 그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대로 여호수아는 그대로 했습니다. 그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남김없이 행했습니다.
오늘 말씀을 잘 읽으셨나요? 오늘도 함께 오늘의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
지난주까지 함께 나누었던 말씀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. 기브온을 공격하기 위해 여러 나라의 왕들이 힘을 합쳐서 큰 연합군을 만들고 기브온을 공격해 왔죠. 기브온은 여호수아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이스라엘도 그 전쟁에 함께 참여하게 되었는데요. 하지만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그 큰 연합군을 모두 물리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왕들도 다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하게 되었는데요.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남쪽 지역 전체를 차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남쪽 지역을 모두 다 차지한 후에 이제 이스라엘, 어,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북쪽을 향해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기 시작하는데요. 이 소식을 듣게 된 하솔 왕 야빈은 마돈, 시므론, 악삽 왕들에게 편지를 보내기 시작해요. 그런데 거기서 끝난 게 아니라 오늘 본문 이 절과 삼 절 말씀에 보면 가나안 땅 곳곳에 있는 많은 왕들에게도 편지를 보내 연합군을 만들기 시작합니다. 이렇게 해서 또 한 번 북쪽의 거대한 연합군이 만들어지게 되었어요. 이스라엘을 무찌르기 위해 모인 북쪽 연합군은 정말 엄청났는데요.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보겠습니다.
그러자 그들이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는데 그 사람들이 많아서 바닷가의 모래 같았습니다. 말과 전차도 대단히 많았습니다.
사람들이 바닷가에 모래처럼 많았다는 이 표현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군사들이 모였는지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할 만큼 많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게다가 말과 전차 같은 이 강력한 무기도 잔뜩 가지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찾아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.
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라. 내일 이맘때 내가 그들 모두를 죽여 이스라엘에 넘겨줄 것이다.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전차를 불로 태워라.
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 큰 군대를 어떻게 이길 수 있는지 방법들을 아주 정확하게 하나씩 하나씩 알려주시기 시작한 것입니다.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그대로 순종하기 시작하는데요.
여호와께서 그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명령한 대로 여호수아는 그대로 했습니다. 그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남김없이 행했습니다.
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방법대로 하나씩 하나씩 순종하게 되자 결국 그 많고 무서웠던 북쪽 연합군도 모두 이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.
우리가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성경은 하나님께서 주신 방법대로 순종했기 때문에 큰 승리를 얻었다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는데요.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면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자꾸 내 생각, 내 방법만 고집하면서 살아가면 절대 안 돼요. 하나님의 말씀이 인도하는 대로, 하나님의 방법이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어떻게 하나님의 방법을 따라갈 수 있을까요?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는 거예요. 그래야 하나님이 어떤 길로 인도하시는지를 알 수 있지 않을까요? 오늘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방법과 뜻을 따라 살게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이 말씀을 통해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결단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. 첫 번째, 이스라엘에 대항한 강력한 연합군처럼 요즘 나를 두렵게 만드는 것은 무엇인가요? 그 일에 내 생각대로 나서기보다 하나님의 뜻과 방법대로 순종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오늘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방법이 가장 좋은 방법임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가 제 마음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게 해주세요. 어떤 일이 있어도 하나님을 믿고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